자, 이번 시간에는 기계인이라면 알아야 할 엠이 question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entripetal force, 구심력에 대한 것인데요. 앞에서 이렇게 block이 바 위에서 회전하고 있는 경우에 equation of motion이 이렇게 구해진다는 걸 알았습니다. 여기서 이 R 오메가 제곱 term이 뭐였죠? Centripetal acceleration이었습니다. 구심 가속도였어요. 자, 그러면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힘에 의해서 나오는 가속도가 뉴턴의 법칙이잖아요. F equals ma. 이 가속도, centripetal acceleration의 그 힘의 원, 원인이 무엇입니까? Force source가 무엇입니까? 자, 어, 처음에 이 세타라는 포지션에 이 block의 tangential velocity는 이쪽 방향이죠. 자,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 블락이 미끄러지지 않는다고 하면 이 block의 velocity는 이쪽이 됩니다. 따라서 이 velocity 벡터의 차이인 이쪽만, 이쪽으로 에이알이라는 그 가속도가 생기잖아요. 그것이 바로 centripetal acceleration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 centripetal acceleration을 어디서 많이 봤었냐면은 그 University Physics 또는 high school physics에서 어, 등속 원운동 할 때, 원운동 할 때 이렇게 줄의 장력이 매달려 있으면은 이 줄의 장력이 어, 구시, 구심력의 역할을 한다. centripetal force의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이 경우에서는 지금 우리가 원래 문제로 돌아오면 이 블락이 무슨 센터에 줄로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도대체 어, 이 등속 원운동 할 때 장력이 했던 역할을 여기서는 무엇이 하게 될까를 기계인이라면 한번 생각해 볼 만하죠. 자, 이렇게 보통 질문을 던지면은 대부분의 이제 학생들이 대답을 합니다. 이제 equation of motion을 잘 보고, 음, 여기 mg mu s 코사인 세타 이거는 friction이고 mg 사인 세타는 중력이지. 아, 그러면은 centripetal acceleration의 그 force source는 friction과 gravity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물어보죠. 그럼 friction의 방향은 어떻게 되나요? 자, friction은 여기서 positive니까 양수, gravity는 음수. 그래서 어, 그래, centripetal acceleration은 두 힘의 합입니다. 이렇게 어, 식을 수학적으로 그냥 interpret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게 어, 적어도 어, 제가 그걸 못하는 것보다는 식을 연상하면서 centripetal force의 source를 어, 그 알아내는 것이 매우 좋은 접근이지만 백 점 만점이라면 한 구십 점 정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마치 이제 friction이 뭔가 external force인 것처럼 이해를 하고 대답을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force의 source가 뭐냐? Gravity하고 friction 식에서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friction하고 normal force는 스스로 존재하는 힘은 아닙니다. Normal force도 먼저 액션이 가해졌을 때의 reaction force고요. Friction force 같은 경우에도 뭔가 액션이 가해진 것에 대한 reaction force잖아요. 아무 힘이 가해지지 않은 물체에는 friction이 작용하지 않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이 friction이 무엇에 대한 리액션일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자, 좀 어려우면 제가 먼저 보통은 여러분이 여태까지 봤었던 것들은 보통의 음, 커서가 어디 갔을까요? 음. 보통의 그 friction force가 보통은 gravity에 대한 reaction force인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 그 바 위에서 회전하는 바 위에 블락이 있는 경우랑 매우 유사한 케이스가 빗면 위에 블락이 있는 케이스, University physics 또는 high school physics에서 매우 많이 본 문제인데요. 이때 어느 순간이 됐을 때 물체가 미끄러지는가, 각도가 몇 도일 때 물체가 미끄러지는가, 뭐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friction은 중력에 의해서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이 빗면이 아니라고 아니고 이게 만약에 물체가 그냥 이게 평면 위에 이렇게 얹혀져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 friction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게 빗면이 되면서 gravity가 액션으로 작용하면 그것에 대한 reaction이 friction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 식으로 쓰면 어, gravity는 세타에 대해서 mg sin 세타라는 성분을 가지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블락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면 그대로 그것이 바로 friction이 됩니다. 맞죠? 자, 그런데 maximum으로 friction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maximum static friction의 range가 정해져 있어요. Maximum friction은 mu s maximum에다가 normal force인데 normal force가 세타 따라 변하기 때문에 constant 값이 아니라 세타에 따라서 뭐 mg 코사인 세타라는 이런 값을 가지게 돼요. 따라서 이, 이 영역, 이 영역, 요 영역에서는 엠지에 대한 reaction force인 friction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인데 요 점 cross term section을 지나가면은 이 중력에 대응하는 reaction으로서의 friction force의 크기가 이것의 maximum limit을 벗어나게 되죠. 따라서 이때 이 두 개가 교차하는 교점에서 slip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gravity에 대한 reaction으로서의 friction을 다루는 문제였고요. 자, 이제 문, 원래 이 문제로 돌아와서 이 문제는 조금 다릅니다. 저희가 만약에 어, 이거를 중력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 회전하고 있는 바, 이런 블락이 어떤 바에, 그 회전하는 바에 붙어 있는데 이걸 top view에서 봤다고 칩시다. Top view에서 봤다고 치면 땅에서 떨어지는 것 말고 바 쪽 방향으로 이렇게 slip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는 중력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우리가 미끄러지지 않게 돌릴 수 있나요? 생각해 볼까요? Top view로 봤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죠. 자, 이 경우에는 여기서 그림에다 보다시피 이 회전하는 물체 때문에 바가, 이 블락은 이쪽으로 움직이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상 이 바, 바의 바깥쪽으로 뭔가 모션이 있게 되죠. 그 모션을 움직이지 않게 stay하게 하려면 이쪽으로 그 이쪽으로 friction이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initial motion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이 friction의 방향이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입니다. 이 경우에는 왼쪽. 왜냐하면 block이 bar에 stay하고 있어야 되니까. 유일하게 이 상황에서 힘을 주고 있는 것은 friction force인데 그것이 그 원래대로 만약에 friction이 없다고 치면 이게 만약에 이 사이에 기름이 칠해져 있다고 그러면 그냥 바가 스르륵 밖으로 미끄러져 나갈 거 아니에요? 그것을 막기 위한 friction이 작용하게 되는, 그래서 source가 gravity가 아니고 이 경우에는 initial motion에 의한 external force가 작용하는 것에 대한 reaction으로서의 friction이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좀 헷갈리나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중력이 없다고 치고 우리가 만약에 top view에서 본다고 치면은 friction의 크기는 뭐에 비례합니까? 얼마만큼 이 블락이 밖으로 밀려나가는가? 즉 얼마나 많이 이 블락이 빠른가에 대해서 결정이 지어져요. 그래서 그 값이 바로 엠알 오메가 제곱이란 것이 되고요. 이것에 block이 stay 하려면은 이것을 매칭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friction force가 이러, 이것이랑 똑같이 됩니다. 이 전 영역에서는 maximum friction보다 한참 아래니까 어, 이렇게 하면 계속 블락이 붙어 있는 상태로 중력이 없을 때 돌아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점점점 이 값이 커져가지고 이 maximum을 넘어가면은 어, 안 되게 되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side view, 다시 원래 문제로 돌아오면 여기에는 이 모션에 의해서 밀려나가는 것에 대한 반하는 friction이 있고 또한 중력도 중력에 의해서 반하는 것에 대해서 friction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두 가지 gravity하고 external force by motion에 의한 어, 것에 대해서 어, friction이 reaction으로 작용하는데요. 자, 그래서 friction은 어, mg sin 세타라는 어, 액션과 그리고 모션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과의 매칭이 되는 값이 되고요. 이 값이 maximum friction보다 작은 한 어, 블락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 값을 지금 이렇게 표현한 값을 그려보면 여기 지금 그 점선으로 나타난 파란색 선인데요. 이것이 maximum과 maximum friction과 맞닿는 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slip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좀 슬라이드가 복잡하긴 하지만은 어, centripetal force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또 다른 관점으로 centripetal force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원판 위에 원판이 오메가로 회전하고 있고요. counterclockwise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고 그 위에 블락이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어, 이 사이에 마찰이 없다고 쳐보세요. 마찰이 없다고 치면은 이제 초기, 초기에 회전하는 속도가 이 접선 방향이라고 치면, 이 방향이라고 치면은 그냥 블락은 이렇게 쭉 위에서 미끄러져서 내려가겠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stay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centripetal acceleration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없죠. 여긴 영입니다.
만약에 이게 어떤 어, 그 슬롯이 그 파져 있어가지고 이 block이 슬롯 안에 있다면 이렇게 돌아가면 어떻게 될 것 같은가요? 여기 어딘가에 딱 stay 되어 있겠죠. 이런 이런 데 stay 되어 있겠죠. 이때 centripetal force는 뭐에 작용합니까? 여기도 지금 무슨 이렇게 줄이 이렇게 매달리는 게 아니잖아요. 자, 이거 이 경우는 normal force에 의해서인데요. 이 그 벽면에서의 이 normal force에 의해서인데요. 그 normal force는 왜 생기냐면 이게 움직이고 있으면서 이 structure를 부딪히잖아요. Moving하고 있는 block이 structure에 부딪히면서 힘을 작용하죠. 그 힘에 대한 reaction force로서 normal force가 block에 작용하기 때문에 normal force가 block에 미치는 net 어, external force가 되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centripetal acceleration을 발생시키는 centripetal force가 됩니다. 만약에 이 block에 스프링까지 달려 있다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normal force와 이 normal force의 액션이 되는 것은 블락이 움직이면서, 이제는 스프링하고 엮여 있으니까 조금 더 복잡하겠지만 블락이 움직이는 블락이 그 structure에 뭔가 충돌을 하면서 부딪히면서 작용하는 액션을 가하는 것에 대한 reaction으로서의 normal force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spring force가 작용해가지고 그거의 합력이 centripetal force를 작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centripetal force 그리고 centripetal acceleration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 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진자가 돌아가고 있고 장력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왜 centripetal force와 acceleration 이해하는지, 이제 어떻게 이해하는지 아시겠죠? 이게 tangential 방향으로 velocity가 이렇게 작용하는데 원운동을 하려면은 V에서 V prime으로 바뀌어야 되고 이 벡터의 변화만큼이 acceleration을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힘은 어, 이쪽 방향으로 뭔가 힘이 주어져야 되고 이 경우에는 텐션이 되겠죠. 자, 그래서 tension이 centripetal force를 작용해서 centripetal acceleration을 발생시킨다. 자, 그러면은 매우 이 속도가 빠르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럼 V가 크겠죠. 오메가 빨리 돌아간다 치면. 그리고 그러면 훨씬 더 그 같은 시간 만에 그 벡터의 방향도 크기가 크겠죠. 자, 그래서 아, 뭔가 이 가속도는 centripetal acceleration은 뭔가 얼마나 이게 빠른지, 얼마나 빨리 돌아가는지에 비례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게 바로 centripetal acceleration R 오메가 제곱 term에 에, 기하고 매칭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polar coordinate에서 AR 공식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에이알은 여기 R double dot term이 하나 있어요. 그죠? 그래서 AR double dot 마이너, 어, R double dot 마이너스 R theta dot R 오메가 square 이 centripetal acceleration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 이 R 더블 dot의 direction은 어떻게 될까? 음? 그리고 이 total AR, 에이알은 어느 방향일까? 지금 여기는 이제 definitely 마이너스 값이기 때문에 이게 toward the center, 센터를 향한다는 것은 구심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데 이 R 더블 dot에 따라서 이 에이알의 부호가 케이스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등속 이렇게 그 원의 그 radius가 변하지 않는 경우, 그래서 R double dot 영인 경우에는 에이알은 마이너스입니다. 즉 구심을 향하죠. 중, 원의 중심을 향하는 케이스입니다. Centripetal acceleration이 바로 에이알이 되는 경우. 그런데 만약에 에이알은 still 어, 그 영보다 작지만 R double dot이 양수인 경우, 그러니까 양수인 경우에는 이 두 개의 값의 그 크기를 비교하지만 어쨌거나 에이알은 센터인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 있을까요? R이 점점 커지는 경우. 그쵸? 이게 줄이 탄성이 있어서 고무줄이나 뭐 이런 게 있어갖고 스프링으로 돼갖고 이게 점점 돌면서 늘어날 길이가 늘어날 수 있죠? 스프링이 pendulum을 돌리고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R double dot하고 R 오메가 square가 딱 값이 같아요. 그래갖고 결국 net R, 에이알이 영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 경우는 그 F, A, F equal 엠에이에서 A가 영이니까 그 힘이 영이겠죠? 그러니까 텐션이 없는 경우입니다. 텐션이 없이 뭔가 어떤 block이 V라는 속도로 계속 운동하고 있는 경우. 그러면은 그 가속도가 영이잖아요? 자, 근데 그 텐션 없이 그냥 이 블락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우리가 원판 위에서 봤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봤을 때, 음? 이 블락이 여기 이렇게 그냥 어, 원판이 없다고 치면 그냥 어, 등속 운동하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만약에 원판의 슬랏 입장에서 봤다고 치면 이 블락이 어떻게 되나요? 이쪽으로 뭔가 그 radially 늘어났잖아요. Radial acceleration 이쪽으로 생겼죠. 그리고 여기 지금 force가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happen to be R 오메가 square랑 같아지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관측을 한다 그러면 내가 이 슬랏 안에서 이 블락을 관찰한다 그러면은 아무 힘도 가해지지 않는데 지금 뭐 이게 이렇게 줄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것도 아니잖아요. 아닌데 블락이 뒤로 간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게 바로 centrifugal force, 그러니까 원심력이 작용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건 fake force고요. 음, 나중에 inertia force 다룰 때 한 번 더 다룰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는 어, 에이알이 영인데 보통 어, 헷갈리시는 것들이 힘이 없으면 뭔가 가속도가 영이라고 생각하겠지만 radial acceleration R double dot 영 아니고요. 회전하고 있는 어, centripetal acceleration R omega square가 영이 아니고 이 두 값이 happen to be 같아져서 net 에이알이 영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에이알이 positive가 되는 경우, 에이알이 positive가 되는 경우는 어, R double dot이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보다 훨씬 큰 경우겠죠. 뭐 뭔가 이렇게 외력이 있거나 해서 확 밀, 밀, 밀쳐 나가는 경우, 뭐 힘이 가, external force가 있을 경우, outward로 force가 작용하는 경우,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엠이 question에서 centripetal forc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